안녕하세요. 캘리그라퍼 이용선입니다. 어, 오늘부터 프로크리에이트를 활용한 디지털 캘리그라피 수업을 진행을 해 볼 텐데요. 어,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프로크리에이트 설치 그리고 기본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프로크리에이트는 앱스토어에서 간단하게 검색으로 설치하실 수가 있는데요. 유료 앱인 만큼 결제를 하셔야 설치가 가능합니다. 간단하게 검색에 들어가셔서 프로크리에이트라고 쳐주시면 되겠는데요. 영문이나 한글 모두 관계없이 찾으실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치를 하신 뒤에는 앱을 열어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앱을 열어보시면 지금처럼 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작업물이 보이지는 않으실 거예요. 처음에는 기본적으로 보여주는 기본 artwork들이 표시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기본 세팅을 한번 알아볼 텐데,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저희가 캔버스를 열어보는 거예요. 저희가 작업할 공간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가장 쉬운 방법으로는 오른쪽 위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터치하시면 새로운 캔버스를 생성할 수 있는 창이 팝업됩니다. 여기서 기본적으로 프리셋 되어 있는 캔버스를 터치하셔서 열으셔도 상관없고, 오른쪽 위에 보면 작은 네모 박스 안에 플러스가 표시되어 있는데요. 이곳을 터치해 보시면 새로운 캔버스를 내가 원하는 사이즈에 맞게 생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한번 제작한 캔버스의 경우에는 방금 그 프리셋이 나와 있는 곳에 남아있기 때문에 제목까지도 변경하여 자주 사용하는 캔버스로 남겨두실 수 있겠습니다. 자, 캔버스를 새로 생성할 때 주의하셔야 될 거를 뭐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단은 저희가 작업을 할 때 그래도 큰 사이즈를 기준으로 작업을 해놓고 줄이는 게 좋은 편이고, 그렇게 했을 때 블로킹 현상이라든가 어, 화질이 깨지는 화질 열화 현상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캔버스의 단위 자체를 픽셀로 하시는 것보다는 밀리미터나 센티미터, 우리한테 익숙한 단위를 가지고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구십칠 밀리미터, 이백십 밀리미터 이렇게 설정을 하신다면 요건 이제 에이포 사이즈의 가로 형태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요 아래에 보시면 디피아이, 해상도를 나타내는 디피아이가 나와 있는데요. 디피아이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삼백 디피아이를 기준으로 합니다. 출력을 했을 때도 화질이 그대로 살아남게 만들기 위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왼쪽 편에 보시면 크기 지정 아래에 색상 프로필이 있는데요. 간단하게는 알지비와 씨엠와이케이를 선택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알지비는 뭐 요즘에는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죠. 알지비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를 기준으로 하는, 저희가 화면을 통해서 보는 색상을 뭐 나타내는 표현 방식이라고 생-, 그 프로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씨엠와이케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출력물을 기반으로 하는, 출력을 했을 때 어떤 색상으로 나오는지를 기준으로 삼는 색상 프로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건 나중에 이제 작업을 하시면서 새로 생성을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아래에 보시면 타임랩스 설정이라는 게 있는데, 프로크리에이트의 기본적인 설정 중에 하나는 뭐가, 기본적인 기능 중에 하나는 뭐가 있냐면, 뭐 내가 따로 지정을 하지 않아도 기본 세팅 자체가 활성화되어 있는 기능이 타임랩스예요. 내가 작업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그대로 다 저장이 됩니다. 물론 타임랩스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저장이 되는 것은 아니고 빨리 감기처럼 저장이 되죠. 근데 이제 그때 필요한 화질들, 뭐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림을 그리는 과정이 저장되어야 좋기 때문에 뭐 좋은 고화질의 영상으로 남겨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캔버스 속성 같은 경우에는 배경 색상, 기본 배경 색상을 어떤 색으로 할 것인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기본 세팅은 흰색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배경 숨김 같은 경우에는 포토샵에서 마-, 뭐 포토샵이나 일러스트에서 보신 것처럼 배경 없음이에요. 그냥 뭐 그리드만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는 한데, 저희는 뭐 피엔지로 필요한 상황이 아닐 경우에는 보통은 다 배경을 흰색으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배경 숨김은 비활성화 상태로 창작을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로 사이즈에 맞는 에이포 용지 사이즈가 캔버스로 생성이 되는 겁니다. 자, 만약에 아이패드를 새로 구매하셨고 지금 프로크리에이트를 처음 사용하셔서 첫 세팅을 하시는 거라면 제 화면이랑 좀 다른 점이 있으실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주변 창이 이렇게 흰색이 아니라 아마 검은색으로 보이시겠죠. 그리고 요 그 컨트롤 바가 왼편에 있을 거예요. 그 기본 세팅은 어디서 설정을 바꾸실 수 있냐면, 갤러리 옆에 보시면 동작이라는 게 있는데요. 동작을 터치하시고 끝에서 두 번째 있는 설정을 눌러보시면 기본적인 동, 그 세팅들이 나와요. 밝은 인터페이스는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블랙으로 되어 있는 인터페이스를 좀 밝게 바꾸는 거고, 오른손잡이 인터페이스를 활성화시키면 요 그 굵기와 불투명도를 조정할 수 있는 창이 오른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브러쉬 커서를 활성화시키는 게 좋아요. 이거는 뭐냐면 내가 브러쉬를 사용을 할 때 그 브러쉬가 어느 정도 크기를 나타내는지 그 뭐 흐릿한 연하게 이제 색상을 통해서 그 아웃라인을 통해서 보여주는 건데, 이게 실제로 저희가 그림을 그리거나 라인을 그을 때도 중요하게 작용을 하지만 정말 중요하게 작용을 할 때는 지우개로 사용을 할 때 되게 큰 작용을 해요. 뭐냐면 내가 세밀하게 지우개를 써야 되는데 내 지우개가 지금 어디를 어떻게 지우고 있는지를 볼 수 있어야 더 세밀한 작업이 가능하겠죠. 자, 이 프로젝트 캔버스는 일반적으로 어, 수업을 하시는 게 아니라 개인 작업을 하신다면 크게 소용이 없어요. 왜냐면 이렇게 활성화 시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케이블을 이용해 보조 디스플레이에 연결하십시오 라고 나옵니다. 이건 뭐냐면 지금 프로젝트 캔버스를 활성화시킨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프로젝터에 빈 프로젝터에 연결을 한다고 하시면 주변 창, 지금 설정 창이라든가 브러쉬 창이라든가 뭐 이런 레이어 창은 안 보여요. 보는 사람들한테는 여기 있는 캔버스 화면만 보여주게 하는 기능이 바로 프로젝트 캔버스입니다. 그래서 캔버스만 프로젝트 하겠다라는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저희가 또 하나 추천해, 그 추천해드릴 기본 세팅이 뭐가 있냐면, 아마 지금 상태에서 손으로 그어 보시면 선이 그어지실 거예요. 근데 보시다시피 저는 손가락으로 터치했을 때는 선이 그어지지가 않죠. 선이 그어지는 대신에 이렇게 퀵 메뉴가 팝업이 됩니다. 이 세팅도 마찬가지로 방금 설정해서 하실 수 있는데, 제스처 제어에 가보시면 요 중간쯤에 퀵 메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퀵 메뉴를 터치로 활성화 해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면 툭 한번 터치했을 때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뭐 수직으로 뒤집기, 수평으로 뒤집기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근데 글씨를 쓰실 때는 수직이나 수평으로 뒤집히면 글씨 자체가 뒤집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크게 유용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걸로 바꿔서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수평이나 수직 뒤집기가 있는 곳을 꾹 누르고 계시면 액션 설정이라는 게 나오는데, 브러쉬에서부터 다른 복사하기, 붙여넣기, 뭐 레이어에 관련된 것부터 뭐 대칭 가이드, 뭐 그리기 도우미 등등 다양한 기능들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는 계속 쭉 꾸준히 천천히 천천히 사용해 보시면서 내 입맛에 맞는 걸로 변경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금 여기서 보시면 새로운 레이어와 레이어 지우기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다 이제 어, 브러쉬로 사용을 할 생각이에요. 네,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제 다 네 군데는 브러쉬가 되어 있고 위에와 왼쪽엔 레이어 지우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요 가운데 있는 퀵 메뉴 자체를 눌러보시면 추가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퀵 메뉴는 내가 원하는 만큼 계속 늘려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나중에 천천히 설정을 바꿔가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시면 어느 정도는 이제 프로크리에이트 사용을 위한 기본 설정이 마무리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기본 설정에 대한 챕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차, 챕터에서는 바로 뭐 그리기를 통해서 뭐 간단한 그림을 하나 그려보면서 그걸 활용해서 크리, 프로크리에이트의 여러 기능에 대해서, 자주 쓸만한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